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 노원구청장입니다. 오승록입니다. 여러분 수제맥주 축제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예, 우리 노원구청의 행사 클래스가 이 정도입니다. 구청 행사라고 기대 안 하신 거 아니죠? 예, 저희가 세 번째, 첫 해는 한 삼백 미터 정도, 작년에는 오백 미터, 올해는 축제장만 한 일 킬로미터에 이르는 음, 사고를 쳤습니다. 근데 이렇게 많이 호응해 줄 줄을 몰라서 내년에 또 어떻게 해야 되나 벌써 고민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. 지금의 형태를 유지해야 돼. 락 페스티벌을 가미한, 예, 그래서 이 라인업을 좀 더 키워야 되겠다. 괜찮겠습니까? 네! 원래는 오월 달에 저희가 늘 하는데 올해 대통령 선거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때 못하고 이렇게 팔월 말로 옮겼는데 약간 좀 덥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. 그죠? 구월 초나 중순으로 해서 이보다 훨씬 키워서 송도 수제맥주 축제에 버금가는, 거기 너무 멀지요? 그냥 서울 노원으로 오세요. 저희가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. 우리 황가람 씨나 우리 코요테나 그 다음에 우리 사회 보는 우리 디제이 산초가 이따 아홉 시에 마지막 이디엠 파티 꼭 놓치지 마시고요. 오늘 열 시까지 이렇게 충분히 즐기시고, 전국의 브루어리 서른세 개 브루어리들이 이백 종의 맥주를 가지고 이번에 참여를 했습니다. 너무 감사하죠. 우리는 얼마나 편합니까? 한자리에 모여서 이백 종류의 맥주를 골라 먹을 수 있고, 또 세계 일곱 개국 나라에서 오시다 보면 보셨겠지만 그 세계 여러 특징적인 그런 수제 맥주를 우리 노원구 수제 맥주와 함께 하고 있는 거에 대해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요. 월요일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구청장님.